안녕하세요. 젠트리 골프의 김태윤 프로입니다. 자, 여러분, 치킨윙으로 고생 많이 하시나요? 이 지긋지긋한 치킨윙, 일단 원인 3가지, 왜 일어나는지 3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고, 그리고 연습 방법 2가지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치킨윙이 무엇인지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이 동작이 나오는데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치킨윙은 백스윙 갔다가 임팩트 순간에 왼팔이 구부러지면서 치고 나서 이런 식으로 구부러지게 되는 게 치킨윙입니다. 이렇게 당겨지는 게 못생기게 보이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의 일관성 없는 샷을 유발하고 파워도 잃기 때문에 이 치킨윙은 골퍼들의 최대 적 중에 하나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게 왜 나오는지 세 가지 원인을 자, 먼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1번, 몸 회전이 부족해서 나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백스윙을 갔다가 제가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왔을 때 왼쪽 어깨랑 상체 그리고 하체가 막혀 있으면은 결국은 이 클럽도 쇠로 만들어진 쇳덩어리예요. 스피드가 나기 시작하면 굉장히 무거워지거든요. 이게 앞으로 나가려는 힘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왼팔이 구부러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몸만 이렇게 열어주더라도 이 왼팔이 펴지면서 갈 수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전만 조금 해주셔도 왼팔이 막 버티려고 피려고 하지 않아도 여기까지는 일단 펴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전, 임팩트 순간에는 상체, 하체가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맞아줘야지 치킨윙을 방지하기가 가장 좋고요. 이게 일단 제일 큰 원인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윙을 갔다가 위에서 캐스팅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요. 자, 캐스팅 하시는 분들, 순간적으로 클럽이 내려오는 원이 순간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뒷땅이 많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저희 무의식은 뒷땅이 날 거를 알고 있어요. 저희 무의식은 생존 방법, 아니면 어떻게든 공을 맞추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거 뒷땅이 날 텐데 하면서 왼팔을 무의식적으로 당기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서 치킨윙이 나고, 이런 식으로 계속 몇 년간 치시던가 아니면 몇 개월 동안 연습하시면은 치킨윙이 이제 버릇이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캐스팅과에도 원인이 있습니다. 자, 1번하고 2번 이 두 가지는 한 가지 연습 방법으로 두 개 다 조금 해결할 수가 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제가 세 번째 원인을 알려드릴 건데, 일단 이거는 가동 범위가 안 나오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. 가동 범위라는 거는 이 제가 일어서서 팔을 뒤로 넘기려고 했을 때 가끔씩 여기까지밖에 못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돌리면은 뒤로 조금 더 많이 갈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왼팔이 돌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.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앉아서 컴퓨터 앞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밖에 돌릴 수밖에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조금 왼팔을 풀어주면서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일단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부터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세 번째 원인 같은 경우는 이 따봉으로 해주시고 백스윙을 갔다가 하늘을 바라보고 있죠. 피니시 할 때, 자, 이때도 몸이 조금 돌아주셔야 돼요. 제 따봉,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은 하늘과 제 뒤를 바라보고 있어줘야 돼요. 만약에 제가 치킨윙이 되면서 간다고 하면은 이 엄지손가락은 앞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밑을 바라보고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 이 따봉이 하늘을 바라보고 제 뒤를 바라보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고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방법으로 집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연습하시면 되고요. 이 두 번째 연습 방법은 1번하고 2번 두 가지 다 연습이 되는 연습 드릴입니다. 먼저 똑딱이, 골프 처음 시작하셨을 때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근데 똑딱이도 하체 회전을 같이 하면서 배우면서 연습하신 분들은 보통 회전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데, 똑딱이만 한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치킨윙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똑딱이 갔다가 제가 알려드린 드릴은 하체를 열면서 클럽이랑 팔이 여기 왔을 때 하체를 열고 제 배꼽과 벨트는 타겟을 바라보고 오른발은 완전히 올라오게 똑딱이를 몇 개 치시면서 연습을 하실 거예요.
이 방법이 좋은 이유가 일단 손도 풀리지 않고 몸이랑 함께 돌면서 맞추는 타격 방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캐스팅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고, 그리고 실제로 몸이 회전되면서 맞추기 때문에 회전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한 가지로 두 가지의 원인을 한꺼번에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겠죠. 그래서 처음에 연습장 가셨을 때 몸 푸실 때 조금 연습하시면서 이 오른발이 완전히 올라오고 제 벨트랑 배꼽은 타겟을 바라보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치킨윙을 확실히 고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치킨윙의 원인 3가지, 그리고 연습할 수 있는 방법 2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이것을 조금 연습을 열심히 하시면은 치킨윙은 분명히 고치실 수 있고, 치킨윙을 고쳐서 훨씬 더 멀리 일관성 있는 샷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